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음, 오늘은 이십칠 일이네요. 열두 시 넘어서 밥 먹어야 되는데 약간 배가 고픈 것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오늘 뭘 했냐면은 여러분들이 영어를 되게 배우는 분들이 이제 웬만한 말들을 다 하시기 때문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데 실마리를 잘 못 잡고 계신 것 같아요. 저 또한 마찬가지였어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걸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같은 경우에 지금 여러분이 아니라 이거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아침에 영상을 제가 두 개를 찍었어요. 보시면은 여기에 어, 십일월 이십칠 일 일 분 영어 한글이라고 돼 있죠. 거짓말이에요. 이 분이에요. 삼 분이 다 돼가네요. 자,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무슨 말이든 상관없어요.
현재
제가 하고 싶은 말을 그냥 한글로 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상에서는 그렇게 찍혔던 이 분 사십 초의 영상을 한글로 들으면서
이십칠 일이네요.
It is twenty-seventh November 즉시 영어로 말해내는 연습을 했어요.
상당히
왜 이걸 했냐면은요. 일단 여러분들의 목표를 그걸로 잡을게요. 멀리 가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한국어 하시는 만큼 영어 실력이 올라가기를 바라실 거예요. 그럼 거기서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그냥 평소에 하는 말들, 그래서 제가 평소에 말씀드렸었죠. 카톡에 적었던 메시지들 다 보면서 그거 다 한글로 바꿀 수 있으면 영어 잘하시는 거예요. 지금 평소에 그냥 하시는 말들 다 영어로 해낼 수 있으면 잘하시는 거예요. 그럼 기준을 거기로 잡을게요, 저희는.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떻게 했는지.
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Hello, this is Kenny.
목소리가 얼마나 잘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Well, I don't know how well this will be recorded.
저는 아침마다 계획을 세워요.
I plan every day in the morning.
그래서 십일월에
그래서 지금 이걸 들으면서 저는 마음에 안 드는 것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했던 말인데 거기에 대한 상위 호환되는 문장이 있으면 그걸로 교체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못 말했던 게 있으면 그걸 만들어서 여기다가 적고, 그 다음에 만약에 제가 진짜로 몰라서 말을 못했던 게 있으면 그건 공부를 해야죠. 해보겠습니다. 계속 볼게요. 이 분짜리니까.
이십칠 일이네요.
It is twenty-seventh November.
상당히 게으른 날들을 좀 보냈어요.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동시 통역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했던 말들을 그대로.
현재 열 시 오십 분부터 계획을 세우고 굉장히 늦은 거거든요.
I've been having lazy days and this is ten fifty-five and this is ten fifty-five라는 표현 마음에 안 들어요.
사실 이게
솔직히 이거 말하는 즉시 알아차렸는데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고, 왜 일로 가지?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고 ten fifty 파이브라고 말했는데 근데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이게 낫겠죠, 아무래도. 오십오가 아니라 five to eleven 이게 낫겠죠. eleven, 열한 시까지 오 분 남았다라고 말하는 게 더 낫습니다. 근데 텐 피프티파이브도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Kinda late.
일곱 시 이전에 이미 계획이 다 세워지고 세상이 시작하기 전에 제가 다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데.
It actually should have been planned before seven o'clock before the world starts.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이렇게 바꿀래요. It should have been planned 뭐 뭐라고 했는데 이거보다 It would have been much better if it was before seven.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하고자 하는 말과 로직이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더 좋은 말이 나오려면 뭐가 나왔어야 되냐면은 직독직해가 아니라 아, 직역을 하려고 하면 안 돼요. 내가 만들어 놓은 한국어 문장을 그걸 영어로 얼마나 잘 바꾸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 한국어 문장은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상대방의 머리로 옮겨주기 위한 도구일 뿐이고 내 머릿속에 그려져 있는 그림을 상대방의 머리에 얼마나 더 어, 얼마나 좋게 옮겨내느냐의 문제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언어 대 언어가 아니에요. 만약에 제가 그냥 미소 지어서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을 다 전달해서 그게 가장 좋은 언어인 거예요, 사실상. 무튼 내가 무슨 말 하고 싶었을까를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I wish I have been had I wish I had woken up earlier to do it before the world begin to work. 이렇게 말하는 게 낫겠죠. I wish I had woken earlier Woken up earlier to do it before the world begin to work. 이게 낫겠어요. 네. 그래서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은 이거였던 거예요, 사실. 근데 한국어로 할 때랑 영어로 할 때 뉘앙스가 다른데 그 뉘앙스 차이를 생각을 안 하고 직역을 하려다 보니까 아까 그런 I should have 뭐 이런 식으로 문장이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나올 문장이 아니었죠. I wish로 끝났어야 되는 문장이죠. 그래서 가정법 부분인데 이거는 제가 가정법을 전부 다 뭐 if it were not for 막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캐가지고 정리를 했어요. 근데 사실상 I wish 선에서 다 정리가 돼요. 이게 가장 흔하고 제일 쓰기 좋은 가정법이에요. Wish를 많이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어, 요 근래 좀 많이 게을러졌네요.
But I've been lazy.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But it doesn't matter.
하다 보면은 결국 따라잡게 돼 있는 거죠.
If I do it constantly, then I'll catch up.
이런 영상을 딱히 녹화하지 않잖아요. 근데
계속 해나간다면 따라잡게 돼 있거든요. 꾸준히 해나간다면 따라잡게 돼 있거든요. 이런 말 하고 싶었네요. 근데 여기서 이거를 직역할 일이 아니라 consistency. 저는 이렇게 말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I know consistency will make it up to me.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정리를 대충 하고 그 다음에 다음에 다시 둘러볼게요. 왜냐면 완벽진 않아요. I know consistency will make it up to me. Consistency, 그냥 계속 꾸준함이 제게 보상을 줄 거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라고 말을 했는데 뭔가 좀 맹맹하다고 할까?
오늘 녹화하는 영상이 따로 있어요.
Nobody would record such a video like this, but there's another purpose I do it.
일 분 정도 영상을 보면서 이게.
이것도 누구도 뭐 이런 걸 녹화하는 사람은 없겠죠? 하지만 제겐 다른 계획이 있어요. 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어... 차라리 이렇게 말하는 게 나아요. I know it is weird to record such thing, but there's more to it. 음, There's another purpose라고 해도 되겠죠. More to it은 약간 그게 다가 아니야 이런 식이기 때문에 여기에 백 퍼센트가 아니라 한 팔십 정도 맞는다고 생각이 돼서 그건 빼겠습니다.
딴 데에 쓰일 텐데 음, 일단 이걸 한번 채워볼까요?
I'll record this video for about a minute and this will be used in somewhere else.
음,
Somewhere else라고 했는데 어... 다른 데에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somewhere else를 그대로 직역을 해버렸네요. 이렇게 하기보다는 이건 녹화되고 다른 곳에 쓰일 거예요. 이런 말을 하고 싶었던 거겠죠? 그렇다면 실제적으로 나왔어야 될 말은 The movie clip, this movie clip will be the material 내지는 ingredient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고 material, 글쎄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냥 will be the material or something else. Somewhere else는 약간 어색하고 something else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필기체로 막 적는 부분이 나오는데 쫄았어요. 보니까 글씨를 보면은 사람이 쓴 글씨를 보면은 그 사람 마음가짐을 대충 알 수 있는데 휙휙 휘갈겨 쓰는 거 보니까 쫄았어요. 이따 저거 다 지우고 다시 써야겠어요. 예쁘게. 마음의 동요가 보입니다.
가끔 이게 가끔 이게 필기체를 쓰다 보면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아, 이 부분. <laughs> It's confusing sometimes.
처음에는 제가 써놓은 글을 읽지도 못했어요.
Writing cursive writing can confuse sometimes. The can can confuse sometimes라고 했는데 이것도 음, writing in cursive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이런 말을 실제로 쓰는지 찾아볼게요. 이게 굳이 뒤에 명사를 받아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쓸 수도 있는지. 아, 됐네요. Why do I write in cursive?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이 부분에 보면은 Why do I write in cursive? 라고 cursive라고 해서 뒤에 아무것도 안 나오고 그냥 쓸 수 있다는 게 나왔잖아요. 그럼 저는 저렇게 쓸 거예요.
음, 필기체를 쓰는 것은 때로 음, 헷갈릴 수 있어요. 말이 안 되는 말인데 주체가 필기체를 쓰는 것인데 그게 헷갈리진 않잖아요. 그것에 의해서 내가 헷갈려지는 거지. 무튼 그냥 놔둡니다. 지금 한국어 시간 아니니까. Writing in cursive can be confusing. Con 어 come인가 con인가 왜 갑자기 가끔 헷갈릴 때 있어요. Can be confusing. 때때로. 때때로를 sometimes도 괜찮지만 at times도 있지 않나요? Sometimes on occasions, okay. At times 이렇게 쓰겠습니다. Writing cursive can be confusing at times. 이렇게 쓸게요.
First time I tried it, I couldn't even read what I wrote.
근데 항상 그렇죠.
But it's always the same.
안 되니까 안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니까 안 되는 거죠.
It's not 안 되니까 제가 이 부분 말 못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안 되니까 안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 어, 이건 왜 제가 헷갈렸는지 써놓고 보니까 알겠네요. 한글로 한 말 자체가 로직이 안 맞아요. 그러니까 못했던 거예요. 안 되니까 안 하는 게 아닌 게 아니죠. 안 되니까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안 되니까 안 하고 안 하기로 결정하고 그러니까 안 되는 겁니다. 음, 안 하니까 그래서 안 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 이 말을 했어야 된 거죠. 그래서 어, 이 말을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됐을까요? 안 되니까 안 하기로 결정하고 그래서 안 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 음... It's not not about. 이 말 제가 아까 처음에 이 영상을 찍는 목- 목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세 가지 카테고리 중에 세 번째에 들어가요. 제가 할 수 없는 말이에요. 지금 현재로서. 바로 안 나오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거 똑같이 해보면 분명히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캐셔야 돼요. 하나하나씩. 멀리 가지 마세요. 본인이 본인 한글 실력의 영어를 맞추시면 돼요. 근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렇게 안 하잖아요. 자기가 했던 말을 검사하고 다시 만들어 보고. 왜 안 하죠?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요. 지금 현재 제가 여기에 쓰고 있는 시간이 얼마나 걸렸죠?
십사 분이 걸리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이 시간 아깝지 않아요. 제가 여기 십사 분, 삼십 분, 뭐 사십 분 이렇게 투자해서 평생 쓸 제가 할 말들을 더 상위 호환되는 그런 언어로 바꿔낼 수 있다면은 그거는 가치 있는 행동이죠. 안 되니까 안 하기로 결정하고 그래서 안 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걸까요? It's not about not enough. 일단 쓰고 시작할게요. Not enough try. It's about not enough can or can't. It's only about how many times you try. 그냥 다 줄여서 anything's possible. You just didn't do it enough. You didn't try. You just didn't try enough to make it happen. 이걸 계속 직역하려고 하면 안 돼요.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싶어 하는지를 먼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하- 영어를 가르칠 때 가장 많이 나는 케이스가 이거예요. 나한테 저한테 뭔가 물어보세요. 항상 다들. 그죠? "이 말은 어떻게 해요? 저 말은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사실상 저한테 물어보는 말을 하고 싶어 하지 않으세요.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따로 있어요. 이것 때문에 영어 가르칠 때 처음에 되게 고생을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은 진짜 하고 싶은 말은 그게 아닌 걸 아니까. Anything's possible. You just didn't try enough to make it happen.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Uh, But it's always the same.
뭐라고 했는지.
안 되니까 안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니까 안 되는 거죠.
It's not 안 되니까 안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니까 안 되는 거죠.
예, anything's possible. Anything's possible, but you just never try enough. We라고 바꿀게요. You라고 하면은 좀 싸가지 없어 보이잖아요. <laughs> Anything's possible, but we just never try enough to make it happen. 이 말 하고 싶었던 거잖아요, 사실. 그래서 직역하면 안 돼요. 이거는 이제 뭘로 바뀐 거냐면 문장이 모든 것이 가능하지만 우린 그저 어, 해낼 만큼, 어, 그저 이뤄낼 만큼 충분히 시도하지 않을 뿐이죠. 이 말인 거예요. 근데 왜 이 말을 제가 굳이 만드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생각도 하실 거예요. 근데 이 말 만들었는데 이 말 쓸 리 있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써요. <laughs> 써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면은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하는 말 다 패턴화돼 있어서 어차피 크게 안 벗어나요. 제가 오늘 정리하는데 삼십 분 걸리잖아요. 다음 시간에 하는데 삼십 분 걸릴까요? 아니요. 이십오 분? 그 다음에 이십 분? 그 다음에 십오 분? 그 다음에 십 분? 점점 줄어요. 기교는 늘고 시간은 줄고 패턴은 정립돼요. 여러분들 지금 생각하기에 그런 생각하실 거예요. 저는 그런 걸 생각 안 하거든요, 애초에. 애초에가 아니라 이제 안 하는 사람이 돼버렸는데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신경 쓰지 않아요. 그거에 따른 미래에 받을 스트레스를 당겨받지 않아요. 그치? 그냥 할까 말까에 질문만 있고 하자 했으면은 그냥 해요. 그래서 거기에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요. 그냥 하는 거예요. <laughs> 모든 것은 가능하지만 우린 그저 이뤄낼 만큼 충분히 시도하지 않을 Anything's possible, but we just never try enough to make it happen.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예요. 이 말 분명히 언젠가 또 해요. 이 말 분명히 제가 언젠가 하려고 했는데 안 됐었을 거예요. 예. 근데 저희는 잊어버리죠. 자, 다음.
자, 이십칠 일자의 계획을 보면 Find the best way to teach next level English라고 돼 있는데
Uh, we can't do it because we uh, let's see
자, 이 부분도 지금 뭔가 직역하려다가 밀려가지고 그 부분 못하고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는 거죠.
the plan on twenty-seventh November.
지금 이제 이거는 저는 이미 찾았어요.
I already made the I already achieved and I, I needed it, and I'm pretty sure that you guys needed it.
저 또한 이게 필요했었고 여러분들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계획을 했는데 일 년 동안 단타대
여기도 말이죠. 나는 필요했었고라고 해서 과거형으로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알고 있는 거예요. 이 부분 이렇게 해서 제가 하는 말들을 분석해서 재구성하고 그 과정에서 얻어지는 경험을 쌓아야 돼요. 예, 그냥 오는 건 없어요. 현상은 과정을 통해서 옵니다.
절대 그냥 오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뭘 가르쳐 드릴 때 뭘 물어보시잖아요, 저한테. 그러니까 "선생님, 이 말은 영어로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면은 처음에는 그 말 자체를 해 드리려고 했고 그다음에는 그 말의 저의, 그러니까 '왜 이 말을 하려고 하지?'를 분석해서 더 좋은 대답을 드리려고 했었고 그다음에 이제 회의가 드는 게 '아니, 근데 내가 물고기를 다 잡아주면 이분들은 물고기를 어떻게 잡지 나중에?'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대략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때부터 제가 물고기 잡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죠, 이제.
텍스트를 가지고 그걸 통역을 할 것 같아요.
To.
제가 나서 나한테 어떤 영어가 필요한지를
I think I'll do the interpret interpretation. Do the interpretation. 이걸 동사로 interpret을 안 쓰고 그냥 interpretation, do the interpretation. 이걸 이렇게 말했다고? 이해되는 범주 안엔 당연히 들어가는데 그냥 interpret을 쓰는 게 낫죠. I will interpret. 음? 이거 저 철자도 몰라요, 근데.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전 철자를 외우는 사람이 아니라서 다 소리 나는 대로 하고 그냥 많이 많이 찾아보거든요. 철자가 안 잡히는 것들도 존재합니다. 많아요, 되게. I'll interpret what I'm saying right now. 이런 식으로 그냥 말했으면 되는데 do the interpretation. 음.
찾아내고 그걸 나가는 그게 첫 번째 일입니다.
And I'll find what I actually need and that is my first plan today. 여기까지 했죠. 그래서 제가 실제로 필요한 게 뭔지를 찾는 게 중요해요. 제가 하려던 말을 바꾸는 게 아니에요. 제가 실제로 하려던 행동을 재분석해야 돼요. 말 대 말이 아니에요, 절대. 단어 대 단어 아니에요. 문장 대 문장도 아니고 상황 대 상황이고 이 상황을 한국에선 이렇게 말하는데 영어에선 이렇게 말한다. 내 속이 속이 아니다 하면 my inside is not my inside 할 건 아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오늘 만들고 싶었던 영상 중에 아버지가 저한테 했던 말들 중에 황소걸음 하라고 말씀하셨던 게 있는데 그러면은 do the bull's work, walk 막 이렇게 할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것도 지금 황소걸음 하다 근근히 그렇게 계속해서 꾸준히 밀고 나가는 우직함을 보여주는 그 행동을 우리나라에서 황소걸음이라고 한다면은 maybe 아마도 미국에선 다르게 말하겠죠. 그걸 알아야 돼요. 그걸 모르면은 그러면 황소걸음이란 말을 쓰면 안 돼요. 황소걸음에 숨겨진 의미가 뭔지를 파악을 하고 황소걸음이란 한 단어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길게 풀어야 돼요.
근데 많은 한국 분들이 이걸 그냥 그대로 직역을 해버리죠. 자, 잠시 다시 복귀하겠습니다. 아까 바꿀 만한 것들 중에 뭔가 제가 이거 됐고, 이거 make it up to me가 아니라 따라잡다. 이거 있잖아요. consistency가 이거를 보상하는 게 아니라 이걸 이렇게 바꿀게요, 저는. I know, I believe consistency. I believe with consistency, people can achieve anything. 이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따라잡게 돼 있거든요라는 말을 사실 할 필요는 없었어요. 이건 한국어 개념으로 가서 고치고 싶은 말이에요. 그 첫 번째 문, 어, 영상에 가서. 예, 요 부분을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이랑 제가 실제로 해야 되는 말이랑 완전 달라져요, 보면은. 근데 이거는 어 사족을 좀 달자면은 사족을 달자면은이란 말, 사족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자기가 아는 거를 다 맹신하면 안 돼요. 백 퍼센트 알지 못하면은 계속 공부해야 돼요. 덧붙이거나 보태다. 네. 사족을 달자면은 음 지금 이거는 제가 첫 번째 만들었던 한글 영상에 동시 통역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영어로 생각해서 대화하는 거랑 차이가 당연히 발생을 해요. 동시 통역은 완전 다른 개념이에요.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한 영어 실력에, 그러니까 변명하는 겁니다. 영어 실력의 삼십 퍼센트 이하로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실제로 이런 말을 애초에 이런 말을 애초에 안 하고 같은 의미를 다른 방식으로 전달을 했을 거예요. 근데 한글이 나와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새로운 걸 만드는 과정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상관없어요. 이 과정도 다 겪으셔야 돼요. 본인이 하시는 말을 다 영어로 해낼 줄 알아야 돼요. 그것만 목표로 잡고 그게 되면은 그럼 그 사람 영어를 정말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거는. 이렇게 해나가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은 뭐예요? 이렇게 했으면은 전 다음에 제가 이거 다 기억할 수 있나요? 아니요, 못해요. 절대. 아는 거, 안다는 개념을 과대평가하지 마세요. 아는 거는 진짜로 저질 아주 가장 낮은 수준의 어 그게 뭔지 알아본 적 있다. 그거는 정말 낮은 수준, 정말 저질, 낮은 수준의 지식 단계예요. 그거로는 아무것도 안 돼요. 그 단계가 아니라 내가 이거를 필요할 때 바로바로 꺼내 쓸 수 있다까지 가려면은 사용할 수 있는 과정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이랑 맞닿아 있는 건데 저는 이거를 제가 입 밖으로 출력해낼 수 있는 과정을 설계할 거예요. 어떻게? 앞벽에다가 포스트잇, 어제 샀어요. 포스트잇을 다시. 앞벽에다 포스트잇 붙여서 단어 정리하고 뒷벽에다가 포스트잇 붙여서 문장 정리하고 해서 제가 평소에 하는 행동들과 행동들 사이사이에 이 습관들을 집어넣을 거예요. 그렇게 하고 저는 이것에 대한 자신에 대한 보상을 어디다 줄 거냐면은 이거를 루틴으로 정의하고 몇 번을 했는지를 표시를 하던 아니면 며칠 동안 연속으로 잘했는지를 표시를 하던 해서 제 자신이 거기에서 어느 정도 성취의 뿌듯함과 객관적인 지표를 볼 수 있게끔 만들 거예요. 이렇게까지 하냐라고 말씀하시겠죠. 근데 영어를 한다, 영어를 잘한다라는 것은 일반적인 사람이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어를 잘하기를 원하시는 거고 어, 평범하지 않은 결과값은 평범하지 않은 과정 속에서밖에 나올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범한 시도를 하면서 평범하지 않은 결과값을 얻는 거는 이 말하면 되게 기분 나쁘실 수도 있는데 드라마에 사는 사람들처럼 잘 살려고 하면서 그 사람들이 다닌 회사에 다니고 요런 거랑 같은 행동, 같은 회사 생활하면서 그렇게 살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 자체가 괴리거든요. 그렇게 그런 행동을 하면서 그렇게 살 수는 없거든요. 쓸데없는 말이네요. 영어에 대한 건 아니니까 그냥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냥 캔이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